겨울철 면역력 이상 신호 5가지. 날이 갈수록 추워지는 요즘 감기에 자주 걸리거나 유난히 피곤함을 느끼시는 분들 많으시죠? 겨울은 일조량이 줄고 실내외 온도차가 커지면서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이 가장 큰 도전을 받는 계절입니다. 단순한 감기로 넘기지 마세요. 우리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이 면역력에 빨간불이 켜졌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겨울철에 절대 놓쳐서는 안 될 면역력 이상 신호 5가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신호들을 미리 알고 챙긴다면 추운 겨울 조금 더 따뜻하고 활기차게 보내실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감기가 너무 자주 그리고 길게 간다. 면역력 이상을 알리는 가장 흔하고 명확한 신호, 바로 감기입니다. 보통 건강한 사람이라면 감기에 걸려도 며칠 안에 훌훌 털고 일어나죠. 하지만 만약 다음과 같은 증상을 겪고 계시다면 주목해야 합니다. 한 달에 한 번꼴로 감기에 걸린다. 감기가 2주 이상 지속된다. 독감이나 장염 같은 질병에 걸렸을 때 주변 사람보다 회복 속도가 현저히 느리다. 면역세포들은 우리 몸의 최전방 수비수입니다. 이 수비수들이 약해지면 바이러스나 세균의 침입을 막지 못해 반복 감염이 일어나거나 이미 들어온 적을 물리치는 데 시간이 오래 걸리게 됩니다. 작고 긴 감기는 면역 시스템이 이미 지쳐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두 번째, 충분히 자도 풀리지 않는 극심한 피로. 겨울철 유난히 이불 밖이 위험하고 피곤한 건 어쩌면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자도 회복되지 않는 극심한 피로감은 단순한 게으름이 아닐 수 있습니다. 면역 체계가 약해지면 우리 몸은 끊임없이 외부 침입자와 싸우기 위해 에너지를 소모하게 되죠. 이는 마치 보이지 않는 전쟁을 치르는 것과 같습니다. 이 전쟁 때문에 정작 일상생활에 필요한 에너지가 고갈되어 만성 피로로 이어집니다. 특히 다음과 같은 증상이 동반된다면 면역력 저하를 의심해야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기가 너무 힘들다. 오후에 이유 없이 졸음이 쏟아지고 집중력이 떨어진다. 피로가 6개월 이상 지속된다. 이처럼 피로는 면역력이 보내는 가장 큰 경고등입니다. 그런데 이 피로를 놓쳤을 때 면역력 저하가 피부나 점막을 통해 구체적인 형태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바로 세 번째 신호, 입 주변에 생기는 물집입니다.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입술 주변에 물집이 오돌토돌 솟아나는 경험 해보셨나요? 이것은 단순 포진 바이러스, 즉 헤르페스가 재활성화된 신호입니다. 헤르페스 바이러스는 한번 감염되면 신경절에 잠복해 있다가 우리 몸의 면역력이 약해지는 틈을 타 다시 활발하게 증식합니다. 겨울철 추위, 스트레스, 수면 부족 등은 면역력을 급격히 떨어뜨리고 이 바이러스가 활동하기 딱 좋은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따라서 입술이나 잇몸 주변에 물집이 자주 생긴다면 면역력의 비상등이 켜진 것입니다.
네 번째, 설사, 변비 등 장 트러블이 잦아진다. 면역력과 장 건강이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우리 몸 면역세포의 약 70%가 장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장은 면역력의 사령부라고 불릴 정도죠. 겨울철에 장 환경이 나빠지면 다음과 같은 문제가 반복됩니다. 갑작스러운 설사 또는 변비가 반복된다. 배에 가스가 자주 차고 더부룩하다. 특정 음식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소화가 잘 안 된다. 면역력이 떨어지면 유해균이 증식하기 쉬워지고 장 점막의 방어벽이 무너져 장 트러블이 잦아지게 됩니다. 장 건강이 무너지면 전신 면역력도 함께 무너지기 때문에 장 트러블은 중요한 이상 신호입니다. 다섯 번째, 상처나 염증이 잘 낫지 않는다. 마지막 다섯 번째 신호는 우리 몸의 재생 능력이 떨어진 것입니다. 다음 증상들로 확인해 보세요. 가벼운 상처가 아물 때까지 시간이 오래 걸린다. 잇몸이 자주 붓거나 혓바늘이 자주 돋는다. 입 안이나 목에 염증이 생겼을 때 잘 가라앉지 않는다. 면역 체계는 단순히 질병을 막는 것을 넘어 손상된 조직을 복구하고 염증을 해소하는 역할도 합니다. 면역력이 저하되면 이 회복 과정이 더디게 진행되어 상처나 염증이 만성화되기 쉽습니다. 상처 회복 속도의 지연은 면역력의 전반적인 기능 저하를 의미합니다. 오늘 겨울철 면역력 이상 신호 5가지를 알아봤습니다. 1. 작고 긴 감기. 2. 만성 피로. 3. 헤르페스 물집. 4. 잦은 장 트러블. 5. 느린 상처 회복. 혹시 이 5가지 신호 중 몇 가지나 해당되시나요? 만약 한 가지라도 해당되신다면 면역력이 떨어졌다는 몸의 SOS 신호이니 오늘부터 면역 관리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면역력을 끌어올릴 수 있는 필수 영양소와 음식에 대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두시면 내 건강을 지키는 알찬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